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5년 9월 25일 목요일입니다. 네, 오늘도 난세의 영웅 허경영을 아십니까? 156쪽부터 읽어보겠습니다. 껍데기뿐인 오늘날 민주주의. 국민이 권리를 주장하고 요구할 수 있는 근거는 주권재민이라는 민주주의의 기본 원칙에 있다. 우리 헌법에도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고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고 명시되어 있다. 그런데 과연 우리 국민이 진정으로 주인으로서의 대접을 받고 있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단언컨대 나는 이것이 사문화된 조항, 형식적 조문, 하나의 포장된 껍데기에 불과하다고 생각한다. 선거 때 투표권을 행사하는 그것으로 주인 대접을 받는다고 생각하면 순진한 것이다. 내가 투표한 사람이 나를 대신하여 정치를 해주므로 내가 정치를 하는 것과 마찬가지이고 결국 내가 주인인 거라고 대의정치의 의미를 역설할 사람도 있겠으나 우리 국민 중에 실제로 그렇게 생각하고 투표하는 사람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다. 그리고 앞서 언급했듯이 그러한 권리 행사가 기득권이나 언론 매체의 영향 혹은 선동가의 선동에 커다란 영향을 받는다면 진정한 권리 행사라고도 볼 수 없다. 나라의 주인이라는 것은 정치적 권리를 행사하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생존권, 소유권, 평등권, 청구권, 사회권, 자유권을 모두 누릴 수 있어야 한다. 경제적인 권리도 가질 수 있어야 한다. 기업 활동을 하거나 일할 수 있을 권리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국가가 부유해지면 그에 따라 주인인 국민도 부유해져야 제대로 주인 대접을 받는 것이라 할 수 있다. 부에 대한 평등권. 국가가 일군 부를 국민이 공정하고 공평하게 나눠받을 권리가 충족되어야 한다. 그러나 지금 우리나라는 국가는 부유해졌으나 그에 따라 대다수가 부유해졌다고는 볼 수 없다. 소수의 사람은 엄청나게 부유해졌으나 대다수 국민은 오히려 중산층에서도 탈락하고 생계마저 힘든 사람도 상당하다. 상황이 이러한데 과연 우리나라의 국가의 주인은 국민이라는 민주주의가 제대로 실현되고 있다고 볼 수 있는가? 껍데기만 국민인 주인인 민주주의 국가이지 알맹이는 머리 좋고 계산 빠른 사람들이 가져가 특권 귀족층을 이루는 특권 귀족 국가라고 해야 하지 않을까?
우리 국민이 영국의 마그나 카르타에서부터 프랑스 혁명, 미국 독립혁명, 가깝게는 우리나라의 4.19 혁명, 1987년 6.10 민주항쟁 등 민주주의 쟁취 역사를 열거하며 숭고한 투쟁과 희생으로 우리는 유사 이래 최고의 정치체제인 민주주의를 이루어내었다는 성취감에 도취되어 있는 동안 나는 다른 누군가가 양의 머리를 내걸고 개고기를 파는 양두구육의 기만 행위로 민주주의의 알맹이는 어디론가 사라지고 빈 껍데기만 남았다고 봐야 하지 않을까. 공의로운 정치를 향하여. 나는 이미 이러한 대의민주정치는 국민을 위한 정치체제가 아니라는 것을 간파하고 있었다. 대의민주주의는 국민을 이용해 소수의 특권층이 자신들의 기득권을 공고히 하는 데 이용하는 수단으로 전락할 소지가 농후하기 때문이다. 나는 이러한 불완전한 민주주의를 보완하는 정치체제로 신정정치를 제시한다. 정교 분리 국가에서 무슨 말이냐고 깜짝 놀랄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으나 일단 그 어떤 선입견도 내려놓기를 바란다. 그리고 종교 지도자가 신의 뜻을 대행한다고 보고 국민에 의해 선출된 대통령을 좌지우지하며 최고 권력을 행사하는 이란 같은 나라의 신정정치를 생각하지 않기를 바란다. 일단 내가 말하는 신정정치는 공의정치이다. 사랑을 바탕으로 하는 공의로운 상생세계를 구현하는데 신정정치의 목적이 있다. 공의는 대자연의 질서이다. 식물은 생존 경쟁을 생존의 법칙으로 살아가며 동물은 약육강식을 생존 법칙으로 하여 살아간다. 동식물의 생존 경쟁이나 약육강식을 나쁘다고 볼 수 없다. 동식물은 그렇게 살 수밖에 없고 그렇게 살아야만 생태계가 유지된다. 아프리카 초원에 사자가 있어 누 새끼를 잡아먹어야 누떼가 무한히 늘어나서 초원이 황폐해지는 것을 막을 수 있다. 이것은 자연의 질서이며 하늘이 부여한 동식물 세계의 생존 원리이다.
이 자연의 질서 법칙을 공의라고 하며 공의는 당연히 인간 사회에도 존재한다. 그러나 인간은 동식물과는 다르다. 주지하듯 인간은 도덕과 윤리를 지닌 만물의 영장이다. 그래서 인간은 생존 경쟁이나 약육강식이 아니라 공존공영이 생존 법칙으로 주어져 있다. 공존공영을 추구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이 인간이다. 말하자면 공존공영이 인간 사회의 공의이다. 공존공영의 원칙에 따라 살아갈 때 인간의 삶은 대자연의 질서에 부합한다. 공의를 실현하려는 것은 하늘의 뜻이다. 그런데 오늘날 인간 세계에는 이 공의가 무너져 버렸다. 인간 세계를 공존공영이라는 원칙 대신 동식물의 생존 원칙인 생존 경쟁과 약육강식이 지배하고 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하여 인간 세계에는 동물에게는 없는 끝없는 탐욕까지 가세하여 하늘이 부여한 인간 생존의 대원칙이 완전히 무너지고 공의가 실종되고 있다. 나만 잘 살면 된다는 생각이나 부익부 빈익빈 현상은 그 대표적인 현상이다. 우주 삼라만상에 우연히 존재하게 된 것은 없다. 삼라만상의 근원이며 무변광대한 우주를 통제하고 관장하는 곳은 실재한다. 이 광대한 우주의 헤아릴 수 없는 별들이 질서정연하게 움직이며 코스모스의 세계를 유지하는 것은 절대로 우연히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이다. 삼라만상이 난 자리이며 대우주를 관장하는 곳을 흔히 하늘이라고 하고 우주 중심 혹은 신이라고 한다. 이 하늘이 인간 세계에 공의가 사라지고 인간이 참모습을 잃어가는 것을 그대로 방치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인류가 스스로 통제하지 못하면 하늘의 개입이 있을 수밖에 없다. 그러나 자유의지를 가진 인간을 하늘이 위에서 마음대로 조종할 수는 없다. 우리 민족의 경전 천부경에 보면 일묘연 만왕말래 용변부동본이라는 구절이 있다. 이것은 우주 본체인 우주 통할자가 우주 속 수많은 곳을 수없이 오간다는 것이며 그 모습은 수없이 변하여 나타나지만 근본은 여전히 동일한 우주 본체라는 뜻이 담겨 있다. 그리고 이러한 왕래는 수십, 수백억급 수수만 년 계속하여 있어온 일이라는 의미도 내포되어 있다.
이러한 천부경의 내용은 실제 우주의 비밀을 상징적으로 잘 담고 있다. 그러나 인간이 이러한 내용을 이해하는 것은 쉽지 않다. 인간은 3차원적 사고방식으로만 생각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막연하게나마 우주의 본체가 동시에 수없이 많아지기도 하고 하나가 되기도 하고 우주 중심에 그대로 있으면서 수많은 곳에 동시에 존재할 수도 있는 무한 차원의 세계가 분명히 있다는 것은 상상할 수 있으리라 생각한다. 우주 중심에 있는 본체가 인간 세계에 올 때 일부 사람들은 근엄한 신의 형체로 광휘에 싸여 갑자기 나타날 것이라고 상상하지만 그렇지 않다. 인간 세계를 바꾸어 주어야 할 목적을 갖고 오므로 인간과 교감할 수 있는 인간의 몸을 입고 오게 된다. 이것을 화신이라고 한다. 본체의 화신체, 그가 바로 신인이다. 그리고 그 신인이 하늘의 뜻인 공존공영의 공의로운 세계를 이루기 위해 인간 세상에 행하는 정치가 신정정치이다. 하늘의 대행자가 행하는 이란의 신정정치와는 달리 하늘이 화신하여 직접 정치를 하는 것이다. 물질이나 명예욕에 사로잡히기 쉬운 속인이나 범인이 아니라 자애로우면서도 자식이 올바른 길을 가지 않을 때는 따끔한 회초리를 들기도 하는 부모의 마음을 가진 신인이 지도자가 되어 국민을 고루 살피고 풍요롭고 자유로운 삶을 보장하는 정책을 펴며 인류가 공존공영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공의가 실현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신정정치이다. 이 신정정치의 실현이야말로 인류사에 단 한 번 있는 놀라운 축복이며 인류 문화가 비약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계기로서 인간에게 있어 그 어떤 수식으로도 표현할 길이 없는 엄청난 행운이다. 혹 국민 가운데 내가 지도자가 되면 국민 위에 군림하는 무서운 지배자가 될지도 모른다는 우려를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나와 내 뜻을 전혀 알지 못한 오해이다. 나는 국민을 행복하게 하고 우리나라와 전 세계가 공존공영할 수 있는 길을 제시하고 이끌어 가려는 지도자가 되려는 것이지 국민 위에 군림하는 지배자가 될 생각은 추호도 없다.
지도자는 길을 알려주면서 이끌어주는 사람이지 사람들을 억압하고 멋대로 하는 자가 아니다. 일부 정치꾼들을 정신교육대에 보낸다고 하는 것은 그동안 국민을 위해서 올바르게 정치를 했어야 할 그들이 부익부 빈익빈이나 민생은 해결하지 않고 정쟁이나 하면서 국민을 고통 속에 방치하였으므로 그에 대하여 책임을 묻겠다는 것일 뿐이다. 즉 그들의 정신 상태를 교육을 통해 고쳐놓겠다는 것뿐이다. 교육도 나의 강의를 듣고 시험을 치르게 하는 것으로 그들이 진정으로 변화가 일어난 것이 확실하면 언제든지 그곳을 졸업할 수 있다. 나는 부모의 마음처럼 모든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는 심정으로 국민 모두를 고루 잘 살고 행복하게 하려는 마음밖에 없다. 한 자식은 가난하여 끼니조차 굶고 있는데 부유한 다른 자식은 배불리 먹으면서도 가난한 다른 형제를 돌보지 않고 있다면 어느 부모의 마음이 편하겠는가? 나는 바로 이 부모의 마음과 똑같은 심정이다. 내가 제시하는 방안을 자세히 들여다본 사람은 누구라도 알겠지만 나는 국민의 고통을 해결해주고 국민 모두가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해주려는 마음밖에 없다. 모든 국민이 최소한 생활 걱정 없이 먹고 살 정도는 만들고 그 이상은 개인이 능력껏 노력해서 더 잘 살면 더 좋겠다는 것이 나의 기본 생각이다. 빚더미에 허덕이며 하루하루를 고통 속에 지내는 사람들의 고통을 없애주고 평생을 열심히 일해서 자식들 뒷바라지하고 국가 발전에 이바지한 분들이 더 이상 생계 문제로 고통스럽게 일하지 않고도 편안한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하고 입시 지옥에 허덕이는 아이들이 그곳에서 벗어나 우정을 쌓고 체력을 키우며 창의성과 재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해주어야 한다는 등의 생각은 부모와 같은 진심 어린 사랑의 마음이 바탕이 될 때만이 가능한 생각이다. 또 사회에 첫발을 들이는 청년들이 어렵지 않게 취업할 수 있도록 국가가 나서서 도와주고 취업할 때까지는 기본적인 생활은 가능하도록 물질적 지원을 해주며 국민의 애경사를 챙겨 가족의 상을 당한 경우는 금일봉과 조화를 보내며 생일에는 선물과 케이크를 보내어 국민을 위로하고 국민의 사기를 높이려는 것도 따뜻한 사랑의 마음이 있어야만 가능하다. 또 농약과 비료를 사용하지 않는 유기농법으로 농사를 짓게 하여 건강한 먹거리와 맑은 물이 식탁에 오르게 하여 국민 건강을 챙기려는 것 등도 어버이 마음과 같이 자애로운 마음이 있어야 생각할 수 있는 것이다. 30여 년 전부터 나는 부모의 심정으로 그러한 방안들을 구상했던 것이고 이후 지금까지 그것을 현실화하기 위해 천문학적인 돈을 애써 마련하여 그대로 다 써가면서 대선과 총선에 나와 내 생각들을 국민에게 알려왔던 것이다. 국민 사랑을 기본 바탕에 깔고 있는 나의 여러 방안들은 궁극적으로는 우리나라의 공의를 세우기 위한 것이라고 보면 된다. 신정정치는 민주정치의 폐단을 바로잡아 일부 소수의 특권층이 아닌 모든 국민이 나라의 주인이 되게 하며 공평하고 풍요롭고 자유로우며 상생하는 사회를 구현해 간다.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모든 국민이 국가의 부를 어느 정도 고루 나눠 가지면서 중산층이 될 수 있고 능력에 따라서는 자유롭게 그 이상의 부도 쌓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서로 상생하며 경제를 더욱 발전시킬 수 있는 경제구조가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신정정치는 민주주의 폐기가 아니라 민주주의를 완성하는 정치체제라고 할 수 있다. 나는 신정정치를 경제적 용어로는 중산주의라고 명명하였는데 이 중산주의는 자본주의를 완성하는 경제체제라고 할 수 있다. 자본주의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자본주의 자유시장 체제를 유지하고 충분히 활용하면서 부익부 빈익빈의 폐단을 없애 자본주의를 완벽한 경제체제로 만들어주기 때문이다. 약삭빠른 자들의 술책에 휘둘려서 대중이 자신과 나라를 어려움에 빠뜨릴 수도 있는 중우정치, 우민정치와는 반대로 공의롭고 선한 지도자가 국민 전체의 행복과 국가의 안정과 발전을 위해 올바른 길을 제시하고 국민이 호응하며 국민 모두가 진짜 주인 대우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신정정치, 그리고 자본주의의 단점을 없애 자본주의가 완벽한 제도가 되게 하는 중산주의, 이것이 내가 우리나라와 전 세계에 행하려는 정치제도이며 경제체제이다.
껍데기 민주주의 대신 모든 국민이 국가의 주인으로서 공평하게 부를 누리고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보장받는 공의정치, 어찌 보면 진정한 민주주의라고 할 수 있는 그것이 바로 내가 행하려는 신정정치라고 보면 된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오늘도 허경영을 많이 부르고 알려서 하늘에 복을 짓는 행복하고 뜻깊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